있는데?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아, 상관없어?
마크에서 독성으로 죽었으면 이미 죽었지.
<laughs> 독거미한테. 어, 얘네 자꾸 어디서 튀어나와.
네 마음속 찡끗?
찡.
아!
어, 나 죽겠다. 아,
이거
헐.
니?
어이씨, 깜짝아.
저 백이 안 되죠, 왜?
네?
됐다.
내 뒤에서 creeper가 터졌어.
아, 근데 백은 됐는데 레벨이 너무 아까워.
어, 레벨. 그래도 템을 찾을 수 있잖아.
어, 레벨 안 없어지는데?
응?
그래도 템 찾을 수 있다는 게 좋은 거 아님?
어, 어, 안소님 주위에 있다. 안소님 고기 있어요?
없는데. 호박 있다, 호박.
호박은 지금 먹을 수가 없어.
치. <clears throat> 누가 떨어져.
헐, 헐. 안소님 바로 앞에서 죽음.
다 죽어. 무섭게.
헐, 다 먹으면 어떡해요?
나 먹은 적 없는데?
제가 봤음.
에이, 증거 있나?
그래도 곡괭이 남기셨네.
<laughs> 야, 템 좀 가져가.
헐 좀 주셈.
어?
어, 잠깐만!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나 거미줄에 걸렸거든.
<laughs> 나 피 한 칸 남음.
<laughs>
죽고 돌아온 이유가 없어.
뭐 줄까? 곡괭이 줄까?
잠깐만, 나 탄 냄새나.
조금 더 있음? 다 필요하다.
나무도 줬어. 어, 나무. 나무 받아가.
아까 나무 주셨던데?
에이, 전 절대 잡템만 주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보였을 수도 있지만, 네, 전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 착하거든요.
아, 내 조각들 다 뺏겼어. 네, 레벨은 근데 그대로네.
뚜뚜. 뼈가루 필요해? 거미는 필요 없지.
범인은 일단 모르니까 모아두죠?
거미는 버렸는데.
아싸, 다이아, 다이아.
아니, 나중에 구할.
<laughs>
헤이! 필요 없는 철곡 따위.
자갈은 필요 없으니까 버려. 흙도 많으니까 버려.
헐, 결국 따위란.
돌곡도 버려.
난 이제 다이아 곡괭이를 쓰겠다.
얼,
헐.
아, 소다님이 안소님 러스트 사주겠.
러스트?
러스트.
둔뚜두두두두둔. 근데 이거 뭐지? 마법모드 투는 감자 농사 굳이 할 필요 없지 않나? 해야 되나?
아니, 경험치로 렙업하는 게 아니라서
맞아. 경험치가 아니에요. 이건 원이 아니에요.
마법을 써야지 렙업이 되는 방식이라 더 이상 감자 농사 같은 거 해도.
Hi.
아이?
Bye.
아이? <laughs> 아니?
어?
오케이, bye.
<laughs> 또 죽었.
<laughs>
크리퍼한테 죽었는데 폭파되진 않았.
Hi. <laughs>
아이?
템이 안 먹어지.
응, 밑으로 좀 파, 파야겠다.
얘 왜 안 맞아!
응?
헐, 야, 나 피 반칸 남았는데 먹을 거 없어?
저도 없다니까요, 아까.
아, 나 먹을 거 있다.
아니, 밑장빼기라니.
거짓말 잼.
<laughs> 없는 줄 알았어요.
어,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나도 다곡 써야지. 이거 끊어지면.
뭐가 끊어져?
응? 지금 철곡 다 써지고. 누가 여기서 파는 소리 났는데?
터지는 소리?
파는 소리.
어.
뭐지? 어.
크리퍼 터지기 전 소리.
뻥.
히히. 이겼다.
안전하게 땅굴을 파야지.
아, 근데 이거 배고픔 너무 빨리 딸는다.
음.
저도 그런 기분 같은. 왜 이렇게 빨리 달지?
<clears throat>
뜨뜻? 고기가 안 되겠네.
저도 무슨
배고파서.
어, 배고파.
모드가 섞여 있는지 몰라요.
동상도 있고, 마법 모드도 있고,
맞아, 동상 모드, 연금술 모드, 마법 모드 밖에 모르겠다.
그리고 블록으로 비행기를 만드는 모드도 있죠.
어.
그런 것도 있어.
아무튼 신기한 거는 리퍼가 다 가져왔어요.
나중에 집 이사 가려고.
이런 걸 좋아하셔서.
어.
재밌지 않음?
재밌죠? 광물도 있음.
단지 머리가 좀 아플 뿐.
에이, 천국 모드는 우려 먹을 대로 우려 먹어서.
맞아, 천국 모드는 해봤어요. 그러고 이미. 어, 뭐야, 이거 뭐야! 야, 이상한 거 있어!
이?
유령, 유령, 유령!
<laughs> 아니,
유령이었다고!
오늘 좀 졸리신 듯.
진짜 있었어요. 방송 보니까 있는데? 다리 잘리네.
응?
마법하다 다리 잘리네 같은 얼굴이.
아, 뭔지 알겠다.
느낌이 그랬음.
아니, 이거 마법 모드 원 아니라니까, 이 사람들이.
저희는 색다르죠. <laughs>
저희는 지나간 건 하지 않습니다라고 하기엔 마법 모드도 또 새로운 버전이.
맞아요.
이거 준비하는 동안에! 어, 뭐야, 마법 creeper였어.
아, 숨 막혀.
오, 아까 전에 안소나가 유령이라고 한 애들이 세 마리나 있어. 한 곳에.
나 그거 보고 놀랬다니까.
그거 셀걸요? 그거 조심해야 돼. 짱 센 걸로 알아.
근데 안 때림. 옆에 그냥 지나갔음, 그래서.
널.
나만 내 혼자 걔 때린 거야?
때렸어, 누나가?
걔 알고 보니 안 때리는 애 아니? 때리기 전까지 안 때리는 애 아니?
나만 나쁜 사람이고 봐.
<laughs> 알고 보니 우리 팀.
나만, 알고 보니 나만 죽일련.
아니, 이런 또 spawner.
여기 spawner 되게 많은 것 같음. 밑에 리버다.
아니?
저 손가락이 쥐났어요.
어, 뭐야. Creeper 터져.
이 사람들이 내보고 나쁜 사람이라니.
큰 사람.
나쁜 사람, 나쁜 사람.
그거 강목이요.
응?
그리고 여기 검을 들고 다녀. 아, 아, 잠만.
리버야, 검 만들어줘.
검?
어.
아, 버릴 게 없는데.
알았어, 기다려봐. 다이아로?
아니,
아니, 다이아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돼.
음.
아이, 막대기가 없잖아.
무악대기.
막대기.
무악대기.
여기, 어딨어?
어? 여기 있어.
여기.
호박 먹을래?
호박을 어떻게 먹어?
못 먹잖아.
너 인벤창, 인벤창에 호박 있니? 혹시?
아니, 없어.
난 있는데.
<laughs> 그, 그렇군. 언니 어딨지?
네 마음속 찡끗?
꺄! 크크크크.
근데 이거 레벨도 중요하나?
아, 잠만, 잠만, 잠만. 잠만, 잠만.
레벨 모르겠어.
리프씨 이거 레벨 중요함?
레벨이요?
예.
어, 딱히?
알고 보니 겁나 중요함.
근데 뭐 인챈트, 인챈트 하는데 필요하겠죠?
<laughs> 아, 저까지 언제 가지?
이거 냄즈 치고 창고 안에 템 넣어놓은 다음 하면 안 되겠죠?
네?
냄주 되나?
램주도 돼요.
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해! 있는 기능인데 뭐.
백, 이미, 이미 백도 하셨으면서.
아니요, 저 백은 했지만서도
그러면
<laughs>
냄주하고 그런 얍삽한 짓은 안 했어요.
에이, 그렇게 안 하면 우리, 으아!
저렇게 된다고. 저렇게 된다고. 저렇게 된다고.
그렇, 헐.
어, 용암에 빠졌어.
아, 용암에 빠졌어.
냄주 쳐야지, 언니!
나 나갈라 그랬는데 죽었다고!
아이템, 아, 네, 아, 내 조각들 다 가지고 녹았어.
어, 냄주 쳤는데 여기지?
아, 내 조각들.
냄주가 이상한 데인데?
네? 이거 이상한데요?
네.
잠깐만요.
야, 지금까지 내가 모은 건 뭐가 되는 거야?
어느 땅굴 깊은.
네? 나도 이상한데인데?
그쵸?
우리 집 어떻게 찾아가?
와.
응, 이거야, 저건 저요.
잠깐만요. 아니요, 아직 소단이 안 들어왔으니까
어이. 저거 안 때리면 돼. 이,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한 세 마리가 얘네들이야.
어, 나 때려준대.
그래? 왜 난 안 때리지?
여자만 때리나 봐. 여자만 때려.
여자였어.
그렇구만. 딴 데로 가면 되지.
일단 나가보자.
야, 나는 뭘 하든 한 번 안 죽으면 안 되는 사람이야?
두 번 죽으시지 않아?
그런가?
여러 번 죽은 걸로 기억하는데.
아니, 템을 다 잃었잖아, 지금!
아니, 여긴 어디?
어, 새끼, 새끼, 새끼 좀비 소리 나.
이상한 데로 왔는데.
힘들게 조각 다 모아놨는데.
그리고 이거는 이따 소다님 들어오면은 소다님 걸로 해서 바꿔야 될 듯.
꿀잼.
이따 한 번 죽어야지.
헐. 님 템은 어쩌고 죽어요?
그러니까 백한다는 소리.
백 치면 되죠. <laughs>
아, 배고프니까 이제 죽으신다, 이거? 이거구만.
아니, 아니 반칸 남았는데요, 피?
어? 배고프니까 죽어야지.
어, 그럼 나도 좋은 방법이.
죽어, 죽여줄까?
어? 아니야, 나, 나 풀이야.
아저씨, 저 템 좀만 주세요.
레벨도 이십이라고.
저기요, 호박씨.
뭐요?
곡괭이 좀.
이미 다 들고 튀었거든요? 이미 다 들고, 어, 용암 속으로 던져, 떨어지셨다고요.
아니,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잖음. 템 좀 줘요.
저도 없다고요.
네 머리 줄게.
아니, 없다니까요, 진짜로. 죽을 거 없다, 아직.
어디 갔어? 어, 저 있구나.
좀 계셔야 돼. 아이, 아까 나무 드림, 일단.
철 없어, 철?
어, 독검이야!
아까 아홉 개 준 걸로 곡괭이 다 썼어, 지금.
아,
어, 나 나무 다 줬네.
처음, 아, 야, 이 멍청아.
죽여줘, 저거. 야, 우리 풀셋 맞추고 다니자.
어딨어?
뒤에 나무 던져놨어.
오케이. 근데 우리 올라가려면 어떻게 올라가지, 이제?
파고 올라가야지.
소다가 오길 기다려요.
죽을 때까지? <laughs> 땅 파면서? 슬프다.
소다님 아까도 오시, 오셨?
오셨는데 안 들어오고 있음.
우리 사이에 끼기 싫대요.
팽!
힝! 주인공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내가 주인공인데.
어, 사오믹 주개 굽어진 거 있다.
그거 나도 아까 들고 있었는데.
전 이미 다 들고 뛰었죠.
아니, 제가 죽고 싶어서 죽은 게 아니거든요.
백 안 돼요? 왜 백 안 했지?
네?
아닌가?
아니, 빼기 아니라 용암에 다 타버렸으니까.
아,
용암에 제 몸을 던졌죠. 전 불타는 여자입니다.
활활 타네.
아따, 매력적이요.
노매력.
예?
노매력, 된장,
왜? 뭐?
인정?
아이템 다 들고 뜀.
<laughs> 진짜.
야, 내가 아무데나 던진 게 아니잖아. 내가 죽고 싶어서 죽었니? 누가 나한테 화살을 쐈다고.
근데 몸은, 몸은 막 던지던데.
<laughs> 아니거든.
마음은 나가기. 마음만 나가기.
아니, 나가기를 눌렀는데 나도 모르게 죽어 있었다고. 아니, 내 반응 속도가, 아니야, 내 반응 속도가 느린 걸 어떡해.
비겁한 변명입니다.
야, 니들 이것들이 사람을 이런 식으로 몰고 가요, 또.
오.
어, 저님 또 물고 가신다.
브금 틀겠지?
벌써 들었어.
<laughs>
왜 이제 내가 하는 행동까지 예측하고 있어. 이런 씨부라.
예측한다!
<laughs>
행동 하나하나를 예측한다.
뭐 한 개 있는데 줄까?
아니, 나도 있어. 난 두 개 있지롱!
아니.
<laughs>
방금 구해, 두 개 구해서 한 개 먹은 거였는데.
자꾸 왔던데 돌아다니는 기분이야.
그거 빼서 나 만들어도 돼?
어? 어, 그래, 여기, 여기 줄게.
<coughs>
어?
아, 저는 컨셉이 아니라
열여섯 개.
컨셉이 암이에요, 암.
실제가 이래요.
리얼리티입니다.
<laughs> 다큐, 다큐.
내가 그 유튜브 크리에이티브 가서 명함에 자기소개 뭐라 썼는 줄 알아?
트롤이라고요?
아니, 그냥 답답함.
자기 진짜 잘한다.
<laughs>
일단 신발은 안 신을래.
신발 놔줘.
철인데?
어, 그리고 안 만든다는 거야. <laughs> 철 모자라서.
나한테 있는데? 줄까?
아니, 아니, 아니야. 꼽을 건 있는데 꼽기 귀찮아서.
가자, 풀셋이야.
여기 내가 뚫었, 없어.
아,
오, 상자.
여기 spawner네.
아이, 철이 없어서 못 캐.
어, 없어서.
아이씨, spawner 있어.
저기 엔더맨 있다.
응, 눈깔 깔아야 돼.
어, 여기 쳐다보고 있어. 야, 뒤에 봐봐. 어, 야, 저기 상자 있다.
응. 어.
얘 근데 얘 명중률 진짜 없다?
아까 저기 상자 내가 천 상자인 것 같은데.
아, 이거 내가 탄 거 같은데?
응?
어, 호박씨다.
응, 아니야. 내가 아까 전에 여기로 왔어. 거미 다 뚫고.
수박씨다.
뒤 한 마리 더 있네.
죽어!
어이씨. 괜한 무빙하다가 난 얘한테 왜 다 맞지?
오, 상자 딱 맞.
무빙했기 때문이지. <laughs>
괜한 무빙이 너의 잘못이다.
그렇지.
너무 많은 무기.
어디 있어, 누나?
<laughs> 일로 와.
와, 폐광 진짜 크다.
응.
어딜 가도 폐광이.
그니까.
어, 다이아.
헐.
응.
내 빼고 다 다이아 맞나?
응.
음.
당연. 소름.
소름 진짜.
아까 전에 누나 이름표 보였는데 어딨지?
눈물.
왜 날 못 찾아?
보기 싫어서 안 찾아.
어, 아니.
흥.
좋은 거 찾았는데 언니 안 줄 거야.
에이. 비제이를 도와주면은 버릇이 나빠져요.
뭐야? 나 여기 이상한 데 찾았어.
어, 찾았다.
꼭 누가 일부러 깻모로 뚫어놓은 것 같은 이상한 곳이야.
여기 있지.
아, 그거, 그거, 그건 폐광의 시작, 시작 지점이라 그랬어.
원래 폐광에 그런 거 있어.
미안, 처음 봤어.
어, 저기 다이아 있다.
내가 먹어준다.
어.
아, 철.
석탄도 거의 두 세트 있어.
에이, 한 개잖아.
어쩌고, 어, 어.
철철.
많다, 많아, 이거.
네, 오신 분들 환영하고요. 현재 백여 분 보고 계시는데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목소리 왜 이렇게 우는 것 같아요?
코가 다 막혔어.
백여분, 백여분.
귀엽어.
우리 이제 내려가자. 내려가서 파자, 일자로. 십일.
에이, 나무 안 아껴도 돼요. 여기 폐광 많은데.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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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서 용암 소리 나.
뚜뚜뚜. 이건 철곡갱이로 캐야 되나?
어,
마법 모드가 자원 캐는 모드가 되었어.
좀 작네?
모든 모드가 자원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맞아. 근데 사람들은 이걸 못 버티고 나가지.
그렇지.
이것만 버티면 좀 이따가 아니라 내 다음에 방송할 때 신기한 걸 볼 수 있는데.
<laughs> 목소리가.
이드대.
나도 답답하거든?
그, 그, 그냥 춥기만 한 바이킹 타서 그래.
어, 그런가 봐. 그걸 두 번이나 타서 그런가 봐. 미쳤나? 그걸 왜 두 번이나 탔을까?
그렇게 재밌대가리도
<laughs> 아무도 호응 안 해주는 그거를.
불도 안 들어오는 거.
맞아.
<laughs> 맞아.
우리는 그거 갖고 또 영상 찍겠다고 막.
아, 내 흑, 내 흑역사.
이빨만 보여, 이빨만.
<laughs> 아니, 엽사!
아,
리버 엽사
깔깔.
내려?
팔아염.
내려갈 때 찍어, 그거를.
제시염.
아이씨, 진짜.
제시요? 얼마 주실 거예요?
삼만 원.
에이, 삼만 원으로 안 되는데.
오, 아니, 아니.
좀 심한데?
<laughs> 만 원?
뭐요?
마빡이 늘어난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리버야 어때?
에이.
오만 원에 너의 사진을 파는 게 어때?
오만 원이면 thank you지. <laughs>
솔직히 삼만 원 원일 때도 쟤는 지금 혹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옆에 반딩 누나는 덤이야.
팔까? 야, 그 사람 동의도 없이 덤이라니. <laughs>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어, 나랑, 나랑, 나랑 반타작 하면 되지. <laughs>
애 상처받겠다.
어, 님 초상권 침해로 신고당하실 듯.
그니까. 지금 매니저로 계시는데.
반타작 하면 되지.
지금 듣고 있는 거 아님?
지금, 지금까지 반응이 없는 걸 보면 안 듣고 있어.
아닌 듯.
노래 부르고 있겠지.
반딩이랑 놀고 있다.
그렇지. 똥 치우고 있겠지.
또, 또 반딩이 목덜미 물고.
집사, 집사.
내가 어? 막 이러면서. <laughs>
단, 안소님 컨셉이 뭐예요? 암이요, 암.
아이, 그건 컨셉이 아니지.
트롤이요, 트롤.
아, 예, 그냥 기본 옵션이요.
그냥 따라오는 거야, 따라오는 거.
<laughs>
단독짐, 단독짐.
저 변태는 또 목덜미 이런 거에만 반응한다. 어휴, 정말.
아니요, 잡는 게 아니고 물어요. 아니,
나 두부 발 맨날 무는데.
헐.
똥, 똥 밟은 거다.
아니야!
<laughs> 맨날
오줌 밟은 거.
우리 두부 똥 안 밟아! 누구네 집 강아지처럼 밟지 않다고.
<laughs>
지금 귀가 좀 간지러울 듯.
좀 많이 간지러울 듯.
반응을 안 하는 걸 봐선 딴짓 중이야.
어, 지상으로 간 입구를 찾았어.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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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탈출.
마크를 몇 년 안 했, 몇 년 안 했어요.
한 삼 년?
어?
그랬나?
이 년밖에 안 했나? 음, 여긴 어디? 헐. 헐. 개망.
왜?
떨어졌는데 아홉 칸 다리.
어, 반응한당.
어, 반응한다.
어, 여기 누군가 있다, 근처에.
아, 시프트. 다시.
뭐요?
아, 나, 나 계속 시프트 누르고 다니고 있었어.
아니, 전 밖이랑 괜찮음.
아니, 왜 날 피할라 그래? 야, 내가 무슨 병이냐?
아니에요.
자, 너무들 하시네.
어, 집 찾았다.
라인
수상에서 여기가 보이나?
님들 집 찾음.
저희 샌드백하는
Hi. <laughs>
아, 수사님 필요 없어.
누구, 누구 찾으세요?
난 creeper 찾음.
아니, 지상이라 하지 않음?
헐. 님 티피 자제 좀. 티피 너무 많이 하시네.
한 적 없는데요?
에이, 님 녹화 중이지 않음.
에이, 증거 있나?
어, 님 녹화본 빨리 틀어보셈.
자르면 됨. 야, 근데 밑에 창고 있어?
아니요,
에?
아니, 안 만들었지.
창고는 없어.
형, 방, 방만 있음.
크리퍼님한테 가야지.
리퍼 어딨냐?
내 스폰 한 스폰 해, 스폰 해보셈, 스폰.
냄새. 어, 여기. 저희, 저희 방 옆에다가 그거 만들죠.
난 김멍멍 밥 좀 훔쳐 먹어야지.
어, 나도 김멍멍 밥 훔쳐야지.
내가 다 훔침.
그럼 이거 죽여야지.
아, 아, <laughs>
어,
<laughs> 진심 튀김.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님? 두 번 죽이.
아니, 나 죽을 거라고 생각도 안 했음.
내 템 먹음 자꾸.
아, 다이아를 먹어야 되는데.
아, 템 주셈.
아이, 줄게, 줄게. 뭐 줄까? 이거 네 거고.
다 주셈.
니 거, 니 거, 니 거, 거, 니 거, 니 거, 니
아, 이님 자꾸 먹고 가서 죽음.